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 MAGA라고 하는 게요, 따지고 보면 미국을 위한 그 캐치프레이즈일 수도 있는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지금 파급되고 있습니다. 영국 런던에서 지금 대규모 집회가 지금 터졌는데요. 거기서 MAGA를 외치는 MAGA 모자를 이렇게 쓰고 집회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 그러네요. 지금 현재는 말이죠. 세계가 상대 진영을 이제 극단 세력으로 몰아가는 그런 환경인데, 특히 이제 좌익 세력들이, 극좌들이 우파를 자꾸 이제 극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실상 극우는 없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극우는 KKK 그 사라지고 나서는 없다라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극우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자국 중심의 어떤 그 이념을 갖고 우파적 행동을 하는 사람을 일러서 흔히 이제 극우라고 자꾸 부르는데, 그거는 사전적 의미의 극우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한국에서는 뭐 어떤 사람을 극우라고 합니까? 음? 부정선거 주장하면 극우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5.18에 대해서 이제 뭔가 이렇게 다른 이야기 하게 되면 극우, 뭐 북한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상호주의를 적용하자 그러면 극우, 중국에 대해서 뭐 어떤 음모론을 제기하면은 극우, 트럼프를 좋아하면 극우, 뭐 이런 식이야. 그 말이 안 되는 거야, 그거는. 그런 극우는 세상에 없습니다. 좌우지간요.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오히려 우파인데 그냥 일반적인 우파야. 그런데도 자꾸 극우 딱지를 붙이고 극우 몰이를 하니까요. 오히려 좋은 측면도 있습니다. 이러다가 진짜 극우가 집권을 할 수도 있겠어요. 너희들 극우 맛 좀 볼래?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우파를 극우라고 자꾸 불러주니 뭐 좋은 측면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요, 영국 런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하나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미국에서 찰리 커크가 총격으로 사망하지 않았습니까? 암살당했는데요. 여기에 대한 애도를 겸하면서 엄청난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런던에서 반이민, 지금 유럽은 이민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특히 독일, 프랑스 이런 나라들이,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이 힘겨워하고 있는데요. 이제 여기 반이민 그 집회인데, 여기서 이제 찰리 커크에 대한 애도도 같이 겸한 그런 집회인데, 소위 말해서 마가에 대한 어떤 입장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으면서 우파적 어떤 그런 이념을 갖고 있으면서 좌익들이 이제 극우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무려 11만 명이 모여가지고 대형 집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또 일종의 이제 유럽 사회에 우파 혹은 극우로 불리는 사람들이 정치적 어떤 그 조직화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9월 13일 현지 시간입니다. 영국 런던 도심에서 극우로 불리는 세력의 대규모 반이민 집회가 열렸습니다. 극우 아닌데 자꾸 극우라 그러는 거죠, 언론에서.
영국의 BBC 그리고 가디언에 따르면요, 영국 극우 운동가 토미 로빈슨이 왕국 통합이란 슬로건을 내걸고 연 이 집회에 약 11만 명, 경찰 추산이니까 맞겠죠. 지지자가 몰렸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극우 운동가라고는 하지만 제가 기사에 나와 있는 걸 그대로 읽어서 그렇죠. 진짜 극우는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영국을 사랑하는 애국 우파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토미 로빈슨 하면 일반적으로는 극우로 나옵니다. 나오지만 극좌에 비하면은 뭐 약과다 이렇게 봐야죠. 토미 로빈슨은 사실 굉장히 유명한 인사인데요. 여기는 뭐 세계적으로도 어느 정도 알려진 인물입니다. 원래 42세로요. 정치운동가, 직업이 정치운동가입니다. 그리고 이 이제 저 우파적 어떤 그런 이념을 구현하기 위해서 굉장히 투쟁적으로 활동하는 인물이죠. 영국의 반이슬람 운동가이면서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극우 활동가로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 극우단체 EDL의 공동 창립자 이렇게 알려져 있죠. 자, 뭐 그 밖에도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로빈슨은 2004년 극우 파시스트 당인 영국 국민당에 가입했지만 국민당의 백인 우월주의 및 인종주의적 성격에 반해 1년 뒤 당을 탈퇴합니다. 성격에 이제 반대하면서 1년 뒤 당을 이제 탈퇴한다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백인 우월주의, 인종주의적 성격 이런 것을 자기가 싫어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극우라고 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도 언론에서는 자꾸 극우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아무튼 이 사람이 주도하는 이번 집회에 무려 11만 명, 영국으로서는 굉장히 이례적으로 많이 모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로빈슨은 X, 과거에 트위터로 불리던 그 X에 오늘 런던은 우리의 중요한 권리 중 하나인 표현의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 당당히 모였다. 도심의 화이트홀 주변에 모인 시위대는 영국 국기와 잉글랜드 상징인 붉은색과 흰색의 세인트 조지 십자, 그리고 스코틀랜드 십자, 웨일스 국기 등을 들고 현재 영국 총리인 키어 스타머, 여기 노동당 쪽이죠. 총리를 비판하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일부 참가자는 미국과 이스라엘 국기를 들고 나타났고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마가 모자를 쓴 이들도 많이 눈에 띄고 있었습니다. 이들은요, 난민 보트 중단하라, 본국 송환하라 등 불법 이민자를 거부하는 구호가 적힌 팻말이나 깃발을 들고 집회에 참여합니다. 집회에 참여한 샌드라 미첼이라는 인물은요, 로이터 통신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나라와 자유로운 발언을 되찾고 싶다. 불법 이민을 막아야 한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리더인 토미를 믿는다라고 지금 말을 했네요. 자, 이 일부 참석자들은요, 지난 10일 낮에 미국 유타주 유타밸리대 총회 토론회에서 총격에 숨진 미국 우익 활동가 찰리 커크를 애도했습니다. 가디언은 찰리 커크의 살해 사건이 극우 집회의 지지 세력 결집에 활용되고 있다고 평가를 했다. 이렇게 이제 기사화하고 있고요. 자, 아무튼 이날 집회에는 트럼프의 책사로 불렸던 소위 말해서 강경 보수 팟캐스트 운영자로 보통 언급이 됩니다만 그보다는 트럼프의 측근으로 보는 게 맞겠죠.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 수석 전략가의 연설도 지금 예정이 되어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극우 세력의 집회에 맞서 러셀 광장 근처에서는 인종차별 반대 단체의 파시즘 반대 시위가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반대하는 또 다른 세력들이 모여가지고 극좌들이겠죠. 그런데 언론들은요, 이들을 보고는 절대로 극좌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뭐 진보단체 혹은 뭐 이 극우 세력에 반대하는 단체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불러주니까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좀 헷갈리게 되겠죠. 일단 세계 모든 나라가 대부분 언론은 좌경화되어 있습니다. 약 5,000명의 참가자들이 극우에 맞서는 여성들, 토미 로빈슨 반대, 난민 환영 등 구호를 적은 팻말을 들고 시위를 벌였다라고 합니다. 자, 이런 걸 보게 되면 세계가 거대한 양분화된, 이분화된 그런 나라로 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스티브 배넌까지도요, 여기 모여가지고 연설을 같이 한다. 이건 굉장한 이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뭐 전략 고문, 소위 책사로 불리는 인물 아닙니까? 여기까지 가서 영국, 미국이 서로 연대하는 그런 조직을 하는 느낌도 드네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참고로 영국은요, 이 소위 극우로 저들이 불러서 그렇지 이런 행동적, 활동적, 전투적 우파들이 지금 상당한 세력을 얻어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영국 개혁당이라고 있습니다. 극우 정당으로 보통 분류되는데요. 여론조사에서 지금 지지율 선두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영국 난리 났습니다. 그야말로. 자, 이런 일도 있었고요. 런던 경찰은 양측의 충돌이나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런던 전역에 1,600명 이상의 경찰관을 배치했다라고 합니다. 영국이 사상 최대 규모의 망명 신청을 처리하는 가운데 이민 문제가 경제 침체 우려를 제치고 주요 정치 쟁점으로 현재 부상하고 있고요. 올해 들어 현재까지 소형 보트를 타고 영국 해협을 건너온 불법 이민자는 28,000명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프랑스에서 영국으로 건너가는 건데 프랑스에는 이미 많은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지금 그 현지에서 10% 정도가 넘는다 그러죠. 주로 이슬람에서 온 사람들이고요. 독일은 더합니다. 이 두 나라는 그 이민들 때문에 망할 것이다라고 보고요. 벨기에, 네덜란드 이런 나라도 비슷하죠. 이탈리아는 그런데 저기에 대해서 상당히 보수적입니다. 이민들 잘 안 받아들여요. 그래서 이탈리아는 나중에 가면은 유럽에서 다시 힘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무분별하게 이민을 받다 보면 그 나라가 나중에는 주체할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자, 지금 어쨌거나 전 세계가 거대한 두 개의 흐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쪽을 자꾸 극우라 부르고 있고요. 극우에서는 저들을 이제 극좌로 이제 불러야 되겠죠. 극좌 대 극우의 대결이 지금 서서히, 서서히가 아니고 급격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세상이 어떻게 변할는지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 한 5년 안에 결판되지 않겠습니까? 자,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